장 대리님이 이런 데도 출입하세요? 보기보다 럭셔리하시네. 누구? 아, 주말에 결혼하신다더니 그 예비 신부신가?
회사 후배야.
후배? 아, 그렇게 말하시면 대리님 얼굴이 좀 서세요. 저기 누나, 이런 바른 생활 어른하고 데이트하면 어때요? 진도 꽤나 느려 터졌을 것 같은데.
저기 후배라면서 말이 너무 지나친 거 아니에요?
오, 발끈. 우리 대리님이 이런 매력에 푹 빠지셨나 보다.
남 상관하지 말고 가던 길이나 가시지.
감히 어디다 손을 대.
감히?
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에요, 장 대리님?
타시죠.
장 대리하고 무슨 문제 있어?
문제는 무슨. 사람이 좀 고지식해서 처세술 강의 잠깐 한 것뿐이야.
같은 부서 사람이냐?
네.
동료들하고 잘 지내는 것도 능력이다.
<laughs> 시키신 대로 동료들하고 식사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. 저 요즘 능력 발휘 제대로 하고 있어요, 할머니.
장 대리 옆에 있던 여자도 니네 사무실 직원이야?
장 대리하고 결혼할 여자 같던데.
결혼할 여자? 장 대리 일은 잘하는데 여자 보는 눈은 좀 키워야겠네.
왜, 이현이 너도 아는 여자니?
모르는 여자예요.